너무 잘 보여, 그치?
왔어요.
우와.
짐을 한가득 가지고 있는 와장창창창창창. 아, 무거워서 어떡하나. 우와. 어? 여기 진짜.
개 좋은데?
여기 좋아요.
봐봐.
우와. 오늘 아침에 산 돗자리.
우리의 보금자리. 안 훔쳐가길.
뭔가 짐덩이 같은데.
뭐라고?
짐덩이.
아, 차가워.
안 보이지, 나. 물속에서 인사?
보여, 잘 보여.
하나, 둘, 셋.
우와, 엄청 많네? 자기야, 물고기 엄청 많아. 우와. 우와. 너무 잘 보여, 그치?
그리고 옆자리에서 자꾸 침범하고 있어. 괜찮니?
오, 됐어. 짠.
아이고.
선생님?
죄송, 죄송. 다 물 젖어버렸죠. 민성아, 올라와.
저렇게 주차 대란인데 우리는 짠!
개인 주차장이.
거의 개인 주차장이.
오, 짜잔. 우리 갈람.
갈남항 앞에 있는 관람 슈퍼.
맞아.
우리는 이렇게 우산을 쓰고 왔어요.
또,
서정.
왜 불러? 나봐.
<laughs> 나방. 나방 싸주세요.
아.
<laughs>
이렇게.
조심.
롤롤롤롤롤. 롤롤롤롤.
새끼 어디 가냐? 내 차에. <laughs>
<laughs>
짠. 바다 앞에서 해물라면?
진짜.
퍼펙트.
개쩔지?
보글보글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. Good. Go go? 어차피 냅두면 불어.
그러니까 먹어도 될 것 같아.
먹자. Go! 라면 짠.
면이 막 빛남. <laughs> 어때? 갔다가 와서 먹는 라면의 맛.
자, 밥 먹고 2차전.
물고기 엄청 다니잖아.
아.
아, 빨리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빨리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A few moments later.
일로 와봐. 오, 나 중심 잃을 것 같아.
수달이다, 수달. 오, 올라왔어. 뿌잉. 우와.
진짜 운동이다, 운동.
운동이야?
아! 이렇게
내가 여기 올라가 볼게.
아, 조심.
우와. 동영상 찍힌 대로. 아, 내려오래.
나.
얘 내려와야
<laughs>
아! <laughs> 그물로 물고기 잡아보려는
그거 좋아요.
마스크? 알았어. 은진 받아.
<laughs> 바다.
어.
<laughs> 몰라.
A few moments later.
은진아, 재밌어?
갈까?
응. 샤워하고
절대 못 잡음.
차 시동 걸어놨어.
그래?
조심.
요. 와. 코타키나발루보다 더 좋은데.
어디든 될 것 같긴 한데.
와.
여기
아. <laughs>
뭐 이뻐?
응, 엄청 이쁜데?
여기 넘어가면 장.
근데 모래 묻어.
아니, 저 뒤로. 잘 찍어줄게.
잘했어요.
오, 이쁜데? 좀 멈춰볼래? <laughs> 가자.
아! 아. 아예 안 생겼다고?
동영상이네? 쏘리.
우리의 감성.
샤워하고 나왔어요.
깨끗해.
좋아요.
뷰, 머리에 이렇게 묻지만 깨끗해.
빨간색, 파랑색.
태극기.
합쳐야 돼, 그러면.
나. <laughs> 눈 찌르기. 미안.
난 눈 빨아먹기.
아니다.
아, 얼굴 봐.
지금 예쁘니까 찍어야 돼.
재밌었어? 좋았어?
한 마리도 못 잡았네.
아, 어떻게 잡아? 걔네 진짜 빨라. 내가 핵 빨리 쫓아가도 손 뻗으면 없어짐.
그거 내가 다 동영상 찍어놨어. 어때? 쟤 혹시 군필이야? 와우. 마트에서 먹고 싶어서 사왔대요. 근데 아무것도 없이 이것만 가져왔어요.
햇빛을 넣고 화채 만들기.
과연 무슨 맛일까? 효과음이 좀 쓰레기네.
효과음 안 넣고 입으로 넣는 거 대박이야.
1792 6 매운. 오!
핵맛있어? 와, 동해 맛집이네. 표정 봐. 진짜 맛있어.
와.
오케이, let's get it. 짐이 많으시네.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예요?
오늘 회냉면을 먹을 거예요.
<laughs> 또 그렇게 해야 돼? <laughs> 오, 지훈이가 찾은 회냉면집 한번 먹고 집으로 고고. 쭈꾸미 만두?
<laughs> 아저씨가 이장님이야, 이장님.
많이 먹어라. 오, 맛있어 보이는 회냉면.
끝. <laughs> 오, 고소해. 엄청 냄새가.
오, 맛있어 보이는 회냉면.
오, 하라는 대로 해볼까?
뭐라고?
어때?
응?
오땡구리.
맛있어.
오, 좋은데.
자, 너 먹어.
아, 나 먹으라고?
어때? 맛있어? <laughs> 매우 맛있게 먹고 있어. 맛있어? 마른 날씨에 비가 오고 있잖아. 이렇게 해쨍쨍한데, 그치?
그러게.
집에 가는 길은 막혀요. 그래도 안전하게 복귀해야겠지?
네.
화이팅!
네.
<laughs> 네?